작가의 눈으로 그림과 친해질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아트지인티비 최지인입니다. 아직까지 좋아요와 알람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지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남성 중심의 사회를 살아가며 예술가로 결혼의 굴레와 세상의 시선에서 자유로울 순 없었지만 그림을 사랑했고 그림에 열정을 쏟았던 작가 모리조. 그녀가 마네 모델로만 기억되기에는 아쉬운 예술가임을 알려주는 영화. 영화에서는 아름다운 명화 속 도덕적인 선을 넘지 않는 사랑으로 그려냈지만 그 속에 숨겨진 세기의 스캔들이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스캔들까지 정리해봤습니다. 화가들의 사랑 이야기는 세상에 관심이 되기도 하는데요. 작가도 사람이니 사랑하고 결혼하지만 그림에 뮤즈가 들어간 경우에는 화가와 어떤 관계인지, 화가의 손길 속에 다시 태어난 그림 속 이 여인이 정말 이렇게 매력적인지가 궁금하기도 합니다. 마네는 법관의 아들로 태어나 사회적으로 명망 있는 가문에서 그림을 그리며 지냈고, 모리조 역시 사회 고위층의 자녀로 가문의 명예와 품위를 지키며 살려고 했는데요. 당시 화가도 요즘 대중예술을 하는 연예인처럼 인기였다고 하니까요. 유명세로 난 소문을 다시 정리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알고는 있자는 의미에서 정리하는 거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어디까지나 확실하게 밝혀진 이야기는 아니고 지금부터는 마네의 19금 스캔들입니다.
Close, vous n'irez plus chez ce Manet.
Femme la plus belle, la plus profondément désespérée que j'ai rencontrée.
그림 공부를 하던 마네는 음악교사인 수잔 레호프와 사랑에 빠져 아들까지 낳습니다. 하지만 아들 레옹의 성은 다릅니다. 아버지가 누구인지 모르기에 수잔의 동생으로 살게 되는 레옹은 마네의 대자가 되어 마네의 여러 작품에 등장하지만 세간의 소문에 의하면 수잔과 마네의 아버지도 연인 관계로 지냈었고 레옹은 마네와 그의 아버지 누구의 아이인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네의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수잔과 마네는 결혼하지 않고 아들을 낳고도 몰래 연인 관계로 지내게 됩니다. 이 작품 독서에는 흰 드레스를 입은 수잔과 그 뒤로 책을 읽는 레옹의 옆모습이 살짝 보이는데요. 마네의 아들 레옹이 등장하는 그림입니다. 비눗방울 부는 소년에는 레옹이 주인공인데 마네는 비눗방울로 인생의 허무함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허무주의는 16, 17세기 네덜란드에서 유행했던 화풍이었는데 당시 사회상을 드러냅니다.
최악의 종교전쟁이었던 30년 전쟁과 전염병 페스트가 창궐했던 시대, 마네는 죽음을 의식하면서 겸허한 마음으로 살고자 하는 마음을 예술로 표현했습니다. 아뜰리에서의 점심, 그리고 유명한 그림 발코니 뒤에 희미하게 보이는 소년도 레옹이라고 합니다. 마네의 그림이 당시 이슈를 몰고 왔던 이유는 이전 그림에서 여인들을 얼마나 여신처럼 표현했는지와 비교해보면 알 수 있는데요. 피부의 색 표현만 봐도 좀 더 사실적으로 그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전 그림과 비교 감상해 보시죠.
J'aime pas.
Mais il se prend pour qui ce Manet? C'est pas de la peinture, ça, pour sûr.
Quelle indécence, cette fille!
영화에는 모델이면서 화가이기도 했던 에바와의 이야기가 잠시 소개되기도 합니다. 에바는 34살의 이른 나이에 출산을 하다가 생을 마감하는데 에바의 그림입니다. 그녀만의 따뜻한 감성으로 인물화에서 미묘한 감정 표현을 부드럽고 섬세하게 표현했습니다. 모리조는 에바를 보며 질투하는 듯한 모습으로 나오는데요. 연인으로의 질투라기보다 스승을 놓고 더 관심받고자 하는 멘티처럼 나오기도 합니다. 마네의 유일한 제자로 마네의 그림 속 모델이기도 했던 에바 곤잘레스의 초상입니다.
Vous l'avez figuré en peintre, plus en sa peinture qu'en la mienne.
에바 역시 작가의 딸로 태어나 마네에게 그림을 배웠고 1869년 파리와 런던의 살롱에 출품한 여류화가입니다. 그리고 마네의 친구이자 화가인 헨리 게라르와 결혼했습니다.
Comme réponse, j'ai eu droit à Eva Gonzalès, qui m'a appelée madame, pour moi. Regardez ma peinture.
마네는 아르장테유에서 모네를 그리고 에바 곤잘레스의 남편이며 판화가인 헨리 게라르를 그리기도 하는데요. 그 남자의 부인과 연인 관계로 지내면서 친구들까지 이렇게 잘 지낸다는 게 말이 되는 얘기는 아니죠.
마찬가지로 아버지와 아들이 자신의 집에 피아노를 가르치러 오는 음악교사 한 여인과 사랑을 나누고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의 아버지를 모른다는 것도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상상 속의 이야기일 수도
Comme ça. Vous le savez.
Édouard Manet est un vrai artiste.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Cela lui remettra les pieds sur terre.
Quelle mascarade.
Manet est marié. C'est un homme de principe. Il ne s'approchera jamais d'une jeune fille de ce.
게다가 사랑하는 여자를 자신의 친동생과 결혼하게 해서 그의 곁에 영원히 두면서 그녀가 낳은 딸 줄리도 마네의 동생인 유진의 딸인지 마네의 딸인지 모른다는 것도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내용은 아니죠.
Ce Manet a un talent certain, même s'il n'est pas très académique. Il est charmant et insaisissable.
Ce qui me remet les pieds sur terre, comme vous dites, c'est la peinture.
어디까지나 이것은 공식적으로 밝혀진 내용은 아닙니다. 요즘도 작가들에 대해 말도 안 되는 소문이 나기도 하죠. 그런 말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상상력이 소설로 만들어진다면 오히려 더 생산적일 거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어디서나 남의 일에 관심이 많고 이야기를 꾸며내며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은 있나 봅니다.
Je ne
그런 사람은 내 앞에서는 친구로 위장하고 있을지라도 또 다른 곳에서 내 이야기도 하고 있을 거라는 것은 변치 않는 진실.
Tout le monde veut me marier. C'est un cauchemar. Parce qu'à la fin du boudoir, j'ai peur d'entendre mon mari me dire « C'est bien joli ce que tu as fait là, petit
그런 의미에서 이런 내용으로 다시 만들어내는 게 민망하기도 하지만 소문은 소문일 뿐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Peut-être qu'il faut du temps pour comprendre un homme, pour l'aimer.
Se marier pour échapper à une vie malheureuse, c'est l'inverse qui se produit.
결혼과 그림 사이에서 고민하는 모리조의 상황이
N'abandonne pas.
Qui t'aime.
영화를 보면 고스란히 드러나는데요.
Difficile d'être seul, vivre que pour soi.
확실하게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모리조는 마네의 동생 유진과 결혼해서 유진은 그녀가 그림 그리는 것을 도와줬으며 그림 그리는 사람들을 그는 잘 이해했을 겁니다.
Eugène, vous devriez profiter de cette permission pour aller Berthe manger des pâtisseries.
Sans plaisanterie, Berthe.
그리고 이후 모리조는 마네가의 일원이 되면서 다른 작가들과 계속해서 어울리는 것도 어렵지 않았겠죠.
La seule chose qui puisse me faire oublier cette guerre, ce serait de revoir la peinture.
Vous savez que j'ai demandé maman.
기록에 따르면 실제로 유진, 외젠 마네는 아내인 모리조가 줄리를 가졌을 당시 전시를 위해 그림을 나르는 등 외조에도 열심이었다고 합니다.
1841년 상류층 집안의 고위 공직자의 딸로 태어나 교양을 쌓기 위해 미술과 피아노를 배웠던 모리조. 여성 최초라는 수식어를 달기까지 힘들었을 그녀의 삶과 이후에도 그 이후로 지금까지 스캔들이 따라다니는데 영화에서는 이 둘의 사랑에서 마네가 모리조에게 그림을 선물하며 예술로 사랑을 승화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미술 작가의 눈으로 알기 쉽게 소개해드리는 아트지인티비. 오늘은 마네와 베르트 모리조에 대한 영화 제비꽃 여인 속 마네의 스캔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알람 설정 그리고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loveart 지인티비.